반갑습니다. 원불교 종합소식 매거진원 김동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지원입니다.
오늘 매거진원에서는 안암교당의 7일간의 출가여행, 오수교당 익타원님의 저금통, 원불교 100주년 기념대회 100일 개벽기도, 군종교구 사무장님과의 초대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매거진원에는 감동과 은혜가 가득한 교도님들의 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매거진원 한지원 아나운서와 함께 지난 일주일간의 원불교 소식을 먼저 정리해 보겠습니다.
신규 전무 출신 교육이 원불교 중앙총부 법은관과 상주선원에서 진행됐습니다. 결제식에 이어 원광대학교 교양학부 김정배 교수는 자기긍정의 삶과 자기 표현의 방법을 주제로 강의를 진행했으며 마음의 변증법과 삶의 원근법의 원리를 활용한 자기 표현 전략을 신규 전무 출신 교무들에게 소개했습니다. 이어 김홍기 군종교구 사무국장은 교화를 실천하는 교화자들의 자세에 대해 자신에게 당당해야 하며 교도님들에게 항상 감사하고 스승님께 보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틀간 진행된 이번 교육의 둘째 날에는 정읍교당 오법진 교무와 서일이교당 김인선 교무의 교화 경험담이 소개됐습니다. 특히 정읍교당 오법진 교무는 부교무로서 교화 생활을 시작하는 신규 전무 출신 교무들에게 도움이 될 참고사항을 전달했으며 서일이교당 김인선 교무는 청소년 교화 과정에서 겪었던 경험과 성공담을 발표했습니다. 이후 신규 교무들은 사령장을 받고 출가 서원을 시작할 부임지로 향하며 평생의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원기 101년 중등부 신성회 훈련이 나는 그대들에게 연꽃이 되라고 권하노라 라는 제목으로 익산 총부에서 진행됐습니다. 중학생 수련인 71명과 교육자 15명이 함께한 신성회 훈련은 익산총부 대각전과 영모전, 상주선원에서 진행됐습니다. 결제식에 이어진 단모임에서는 반가이 만난 인연으로서 참여한 중학생들이 서로의 마음을 열었으며 식사를 하면서도 네 가지 크신 은혜에 감사함을 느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서원의 밤 내가 피울 꽃 행사를 통해서는 자신의 꿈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지금 그 꿈을 이루기에 방해가 되는 것이 무엇인지 적어보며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수련인들은 익산총부의 성탑을 순례하고 자신의 꿈을 방해하는 것들을 연소했고 영모전에 모여 기도를 올렸습니다. 신성회에 참여한 중학생 수련인들은 2박 3일간 좌선요가, 다과, 성가 배우기, 대종사님에 대한 골든벨 퀴즈대회, 총부순례, 재미와 재치가 묻어나는 깔깔 대소회 등을 진행하며 원불교의 이모저모를 즐겁게 체험하며 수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